안녕하세요, 띠룽입니다. 오늘은 주간 아스티 한 삼 주 전에 뽑았던 건데 조금 늦게 영상을 만들어서 이번에 올립니다. 레벨이 좀 낮아요. 지금 칠십칠 찍었는데 삼 주 전 영상이라 칠십사예요. 그리고 제가 이걸 녹화할 때 깜빡하고 볼륨을 안 키우고 해가지고 지금 소리가 없어가지고 그냥 제 목소리로 때우겠습니다. 이게 그냥 쭉 뽑으면 좋은데 너무 안 나올 때 한 번씩 방을 바꿔준다 그러죠? 나갔다 들어와야지 다시 눌러야지 좀 나오는 것 같지, 안 되는데 계속 붙잡고 있으면은 진짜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깠다가 저거 한번 깠다가 좀 왔다 갔다 해요. 이게 좀 여기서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주황불이 좀 잘 안 나오죠. 올 하향이고 이러면 나갔다가 다시 한번 찬란한으로. 오, 그치, 영 하나 나왔어요. 영 안 나오면 다시 일반 뽑기권으로. 아, 주황불이 팍팍 나와줘야 되는데. 그치, 우선 이렇게 들어오죠 또. 예전에는 이거 일반에서도 가끔씩 한 오십 개 상자 까면은 영 하나씩 꼴? 하나씩 주는 꼴이었는데 요즘엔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전보다 더. 찬란한을 줘서 그런가? 아스티랑. 음, 파랑이 하나 나왔죠. 여기는 좀 잘 나온다, 주황불. 이렇게 좀 들어오는 데서 좀 들어오더라고요. 안 들어오면 계속 안 들어와서 한 번씩 리스를 해줘야 돼요. 눌러보다가. 자, 한번 끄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또 흐름 탄 것 같죠? 삼 불. 아, 삼 불일 때 딱 중간에 빨간 거 하나 딱 주면 얼마나 좋아. 노란 것도 좋고. 자연산도 좀 좋은데. 근데 자연산은 되게 확률이 희박하죠. 자, 다시 열심히 뽑아봅니다. 리스 한번 하고 또 찬란한 뽑고. 그렇지, 이렇게 영 하나씩 나오죠. 저도 이게 번거롭고 해서 사실 그냥 쭉 뽑고 싶은데 아무래도 약간 미신을 믿어가지고 계속 하게 돼요.
아, 파랑이 하나 나고, 오, 그래 두 개. 그래, 이렇게 좀 나오면 좀 좋죠. 안 나왔을 땐 다시 원래대로 일반으로 갔다가 약간 나름의 전법이에요. 왔다 갔다 전법. 그래도 확실히 예전보단 빨리빨리 까죠. 예전에는 어 그래요. 이 와중에 하나 나왔죠. 예전에는 저렇게 중앙부 들어오면 하나하나 눌러봤는데 이젠 저도 좀 간이 커졌어요. 안 나왔을 땐 한 번 더. 그렇지, 불 두 개. 근데 파랑이라도 많이 나오면 좋아요. 왜냐면 영웅 합성할 때 파란 거 막 넣어가지고 많이 많이 뽑으면 좋으니까. 실패하더라도 개수가 많겠죠? 보상, 실패 보상도 주니까 천장 치면. 아, 올 하양이 좀 마음 아파 진짜. 나 진짜 안 나온다 또. 이럴 땐 한 번씩 또 환기시켜주고. 근데 이게 직접 누르는데 손 아프긴 아프더라고요. 핸드폰으로 하니까 더 손이 아파. 컴퓨터로 하면 와이와이 누르면 되는데 요즘에 보통 게임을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녹화도 거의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. 이 와중에 한 개 나왔고 파랑이. 자, 다 깎고 찬란한 번 남았죠? 아, 오, 좋아. 올 초록이라 아 했는데 나왔죠. 그래도 영웅. 자, 이제 아스티 한번 갑니다. 다 직업 몰빵. 과연 여기서 나와야 돼, 빨간 거. 그렇지. 하나 더 까볼게요. 이건 좀 크니까 하나, 두 개 정도는 까봐야 돼. 세 개까지 까볼게요, 이번에. 아, 한 개 떴나 보다. 아, 아스티 너무 커, 이거 하나가. 중간에서 뭐가 안 나오면 그냥 올 파랑이에요. 이러면 올 파랑이. 사실 눌러도 의미는 없는데 한번 눌러볼게요. 아, 역시나 파랑이야. 자, 제발 여기서 빨강이라도 하나 떠줘. 아, 이것도 올파랑. 자, 마지막. 가자, 빨강 줘. 아, 좀 심한데? 자, 우선 이거는 뭐 불 들어왔으니까 받아주고. 이제 몇 개 뽑았는지. 음, 이거 장판 우선 먼저 받을게요. 음, 마명 좋아. 맛있네. 명중.
모공도 좋죠? 번개 피해도. 와, 무공증까지 방위까지 챙겨 먹었다. 와, 진짜 콜렉션 알뜰하게 올라갔죠? 명중에 방어에 무공에 피해 꽤 스펙업 된 것 같아요. 이게 한 번씩 눌러보게 돼요. 이렇게. 그렇지. 팍팍 나와라. 아, 한 개 말고 다섯 개씩 나와라. 아, 이거 안 나오면 어지럽다. 다시 리스. 그렇지. 좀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. 팍팍 나와라, 제발. 아, 한 개, 두 개. 아, 영 개? 이거 좀 시간 선 넘었는데. 아, 이렇게 어지럽다, 어지러워. 자, 갑니다. 열한 개 한 번에. 과연 몇 개 나올라나? 우선 저기 맨 뒤에 건 꽝. 제발. 오, 다행히, 오, 네 개나 나왔어요. 이 정도면은 살짝 상타? 자, 확정 보상 받아주고. 한번 눌러볼게요. 이것도 좀 크니까. 와, 이러면 또, 오, 다행이다. 세 개 나왔다. 평타, 평타. 제발 빨강이 나와라. 멘트 좀. 와, 그래도 한 마리 나왔다. 와, 이거 어지러웠다. 안 나왔으면. 제발 주라. 오, 나왔다. 또 줘. 하나만 더 줘. 까비. 이 와중에 또 실패. 이십일 번. 자, 받습니다. 보상. 오, 그래도 꽤 많이 된 것 같죠? 마지막 한 번. 가자, 영웅 마지막에 깔끔하게. 응, 희귀. 오, 그래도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온 것 같죠? 그래도 좀. 자, 이거 장판 우선 받고 받고. 와, 또 방어 올라갔어. 너무 좋아. 이게 손이 좀 느려가지고 좀 오래 걸려요. 진짜 컴퓨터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와이와이 연타가 되니까. 핸드폰은 확인, 확인, 확인 이렇게 눌러야 돼갖고 조금 빡세요. 와, 지금 한 세 번 될라나? 그 다음에 실패로 해가지고 한 네 번까지 될 것 같죠? 실패 저거까지 하면 사트까지 가능해요. 그래도 전설 나와라. 사트하고 싶지 않으니까. 아, 역시 잘 안 나오죠? 가자. 에헤이. 이게 진짜 제발 여기서 나와. 어? 이거 전설. 뭐지? 타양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 있는 거다. 다하트, 다하트. 중복이 몇 개 없는데 지금 중복 하나 나왔어요. 다하트예요.
오, 좋아. 그래도 전투 성공했어. 중복이죠. 빨간불 안 들어와서. 나는 두 개 받아주고. 오, 그래도 한 번 더 되네. 어떻게 어떻게 또 사트가 돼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제발 과연 뭐가 나올까? 제발 성공! 오! 진짜 성공했다. 날개 이거 진해보 같은데? 오, 이것도 중복인데? 나 몇 개 없는데 중복이 두 마리 나왔네? 다섯 장 있는데 중복이 두 마리가 나왔어요. 와, 이거 태초 가라는 그런 계시인 건가? 오늘 합성 뽑기 뭐 이렇게 해갖고 지금 전설 중복 두 마리랑 영웅 장판 몇 개 깔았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